자, 오늘 Day 2. 불완전한 Day 2가 <laughs> 어저께가 Day 1 한밤중 뭐 새벽 1시쯤 도착했나 결국. 아무튼 여기 또 background sound 들어가니까 빼고, 여기가 제가 어저께 묵었던 하룻밤 잔 세이프스테이 호스텔이에요. 여기가 그래서 인연이 있었던 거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여기 여행자 거리는 또 오겠지만 아무튼 지금 내일 떠나는 철도역 한번 가보려고요. 거기를 가는 방향으로 해서 여기 바르샤바 광장인가? 거기도 들렀다가 가보려고요. 여기도. 아, 어저께 안경 잃어버려서 참 안경 없이 잘 될까 걱정이네요. 어떡하겠어. 벌어진 일인걸. 아니, 부서진 거라도 어디 있으면은 사실 어떻게 한번 그 볼 때, PC 볼 때 사용하겠지만 부서진 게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. 부서진 게 어디로 갔는지. 여기도 개밥이 많네. 역시 이스탄불 문화가 개밥을, 햄버거 대신에 개밥이. 그래서 러시아에
살짝 좌회전입니다.
여기서 좌회전하라고. 근데 나는 지금 바르샤바 광장 갈 거야. 또 여기까지 오기 뭐 하잖아. 그러니까 바르샤바 광장에 가서 어저께 여기 찍은 데예요. 밤에 야경으로 너무 컴컴하게 나와서 사실 페이스북에는 올렸는데 뭐 저 개인적인 뭐 주저주저 떠든 그 얘기 들으려고 그냥 올렸어요. 미안합니다. 보시는 분들 혹시 있으시다면 skip하면 돼요. 아, 여기 그늘도 그러니까 좀 선선하네요. 어제 밤에 그렇게 조용하더니. Traditional fair, handcraft souvenir. 오늘 뭐 여기 하나 있나봐. 뭐 작네. 여기 작어. 작어. 이 동상이나 이거 이 탑은 어딘가에서 폴란드 얘기 나오면서 본 것 같은 느낌?
여기 여행자 거리 너무 크지 않아요? 뭔가? 이게 여행자 거리래. 대단하지 않아요? 어저께도 그렇게 몇 번 떠들었는데 태국 카오산이나, 카오산도 크긴 크죠. 이렇게 싹싹 뻗어져 있으니까. 카오산 자체 그 로드만 말하는 게 아니니까 쫙 여기저기로 거미줄처럼 뻗어나간 거기가 이제 외국인들, 여행자들이 이제 전 세계 여행자의 성지가 그 카오산 아니겠어요? 저는 거기서 뭐 그런 여행자는 아니지만 하여튼 거기 살면서 저기 뭐야 송크란 때 한번 아예 거기서 묵으면서 놀자 해가지고, 왜냐면 송크란 때 자꾸 물을 자꾸 끼얹어요 사람들이. 그게 이제 축복하는 의미라서 좋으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. 추워. 그러니까 애기가 있으니까 나 혼자 있으면 상관없는데, 우리 딸이 그때 막 2010년, 11년이니까 6살, 7살, 8살, 9살 뭐 이럴 때예요. 그러니까 10살 밑으로. 그러니까 추워서 호텔 가가지고 바로 또 좀 뜨거운 물에 담그고, 뭐 욕조 있는 데 가서 담그고 그러라고. 저기 어디게 스타디움 있었죠? 이렇게 저기. 그런 호텔을 비싼 건 아니고 그때 아마 한 5만원 정도? 6만원? 7만원? 아마 그 정도 거를 빌렸을 거예요. 한 7, 8만원? 아, 맞다. 한 8, 9만원 했었거든. 10만원은 안 했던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아주 좋은 호텔은 아마 한 2, 30만원 하는 건 안 빌렸고.
직진입니다.
여기서도 갑자기 또 직진이래. <laughs> 네가 내가 가는 데를 알아? 저기 No?
Excuse me, do you speak English?
아싸. 저 트램방 그냥 저거 카드로 타면 되나?
직진입니다.
바르샤바 광장을 갔다가 보고 가려고 하는데, 폴리시아, 폴리시자, 폴리시자라고 하는 것 같아. 바르샤바 광장? 왕궁이네. 바르샤바 광장이 아니라 바르샤바 왕궁. 쭉 가다가 저기서 오른쪽으로 꺾어주면 될 것 같아. 저기 말하는 건가? 저게 바르샤바 왕궁인가? 와우. 아이, 좋다.
자, 아이들이 티 없이 맑게 뛰어놀고 아침부터. 그죠? <laughs> 그냥 좋은 거야. 행복한 시절.
좌회전입니다.
행복한 시절. 아니, 여기 지금 잠깐만 봐줘. 여기 지금 왕궁 갔다 갈라고. 지금 몇 분이야? 6분 24. 요 정도에서 한번 끊고 왕궁 들어가기 전에.